자, 다음 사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일 번은 자, 미끄럼 베어링의 길이가 요거고 저널 지름 나왔고 압력 나왔고 베어링 하중 걸리는 거 구하라고 했죠. 그죠? 요것도 우리 기계 설계 요소 시계 기계 요소 설계 보면 자, 그림이 있습니다. 자, 베어링 압력 있고 직경 있고 여기 이제 베어링 하중 여기 있다. 그죠? 하중 있으면 길이, 지름, 요 압력, 요, 요거 나와. 길이 나왔고 지름 나왔고 압력 나왔고 그 다음 요거 하중, 요거 대문자 P는 얼만가 이름으로 보면, 물어보면 바로 자, 요거 나와있다. 그죠? 자, 요 압력에 관한 식 한번 봅시다. 여기, 여기 베어링 압력은 여기 보면 하중을 요 단면적 D, 여기 D하고 요 길이가 요 위에 면적이다. 그죠? 요거를 밑에 위에서 보면 어차피 이거하고 단면적 똑같이 나올 건데 요게 D고 요게 L이고 이 투영 면적, 투영 면적 말한다. 그죠? 이게 A, A는 D, D, L. 그러니까 투영 면적입니다. 투영. <clears throat> D, L. 자, 그래서 요, 요거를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그래서 압력은 하중, 요 전체 하중 나누기 요게 단면적 D 곱하기 L. 자, 그래서 하중을 구하랬으니까 이거 넘기면 P 곱하기 디엘, P는 칠 뉴턴 per 센티미터 제곱. 그 다음 폭은 지름이 육 센티미터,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다 놓고 곱하면 되죠. 육백삼십 뉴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압력에 대한 정의에 관한 식이고 여기에 면적을 어디를, 어디를 기준으로 잡느냐, 이 그림에 대한 것들만 이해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